영상 보면요, 구독부터 좀 눌러주이소. 열심히 한번 살아볼게요. 그래야 저도 만 명 돼가지고 라이브 방송 한번 해볼까 아닙니까? 좀 도와주이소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사과밭에 있습니다. 어, 몸살 기운이, 예, 약을 먹고 잤는데도 몸살 기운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. 어, 목이 조금 따끔따끔거리고요. 예, 온몸에, 온몸이 무겁습니다. 무거워. 자, 그래도 오늘 또 할 일이 있습니다. 예, 뒤에 보이시죠? 예, 반사 필름을, 예, 전 밭을, 예, 다 걷어야 됩니다. 그러니까 사과는 색내기가 어렵다. 색내는 게 일이 엄청 많다. 예. 하, 이제 첫 번째 골 하고 있습니다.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 골, 이제 돌 위에 이제 눌러놓은 돌을 다 치웠습니다. 치우고, 어, 햇빛이 좀 떠오르면 이제 반사필름 밑쪽이 이제 조금 이제 물기가 좀 있거든요. 오늘은 그렇게 많이 안 춥네요, 아침이. 예. 그래서 물기가 조금 있어 가지고 마를 때까지 좀 놔뒀다가 한 점심때쯤 다 걷는 걸로, 예, 그렇게 하겠습니다. 일단 위에 얹어져 있는 돌들 있잖아요. 벽돌이나 이제 일반 돌이나 돌들을 다 걷어야 됩니다. 이거 보이시죠? <clears throat> 다 걷어 가지고 일단은, 어, 반사 필름을 이제 고랑 가운데로, 예, 가운데로 일단 놔두겠습니다. 그 마르고 나서, 예, 해가 저 보이시죠? 해가 저 정도 떠올랐습니다. 아직 뭐 빛이 강하게 비쳐 가지고, 어, 밑에 물이 조금, 예, 마르면, 예, 그때 어, 반사 필름을 다 걷는 걸로 하겠습니다. 아휴, 한참 남았습니다. 누가 좀 도와줄 사람 손! <laughs> 아, 몸이 <laughs> 목소리도 잘 안 나오네요. 예. 오늘 뭐 요거 요거 하면 오늘 일이 안 끝나겠나 싶어요. 예. 포장도, 포장, 택배 포장도 좀 있고요. 예. 제가 여기서 좀 있다 하는 거는 열 박스 미만입니다. 예. 여러분들, 어, 계속해서 많이 도와주셔서, 예, 감사합니다. 감사하시, 감사하고요. 저도 택배 한 백 상자 막 이렇게 보내는 날이 언젠가는 있겠죠. 예. <laughs> 하루 종일 택배 포장한다가, 어, 날밤 새면서, 예, 택배 포장했다 그런 얘기가 나올 정도로, 그죠? 그런 일이 언젠가는 안 벌어지겠습니까? 예. 기대하면서 고대하면서, 예, 기다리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하루가 시작됐습니다. 시작됐고, 어, 오늘은 날씨가 그렇게 많이 안 추운데요. 예, 그래도, 어, 보온에 항상 유의하시고, 어, 건강관리 잘 하시고 조금씩 운동하셔야 돼요. 집에만 계속 계시면 안 됩니다. 예, 조금씩 운동하시고. 어. 자, 저는 이제 반사필름을 계속 한번 걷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사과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십니까, 오돌농부입니다. 예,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. 오늘 저희 포도밭에는요, 어, 물을 풀려고 합니다. 지난 영상에 제가 물 푸는 거를 마무리 다 했습니다. 예, 코크도 다 열고 모든 밸브를 다 넣-, 열었어요. 열고 이제 겨울나기 준비를 다 해놨었는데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. 굉장히 덥고, 그리고 이제 물 펀지도 좀 됐고, 그래가지고 어, 내일부터 급격하게 기온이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물을 다시 한번 풀려고 다시 이제 밸브를 다 이제 다시 다 잠궜어요. 다 잠그고, 어, 이제 모다, 이제 모다에 물 있는 거 잠깐만요. 모다 물이, 물을 좀 빼야 되는데 가스가 에어가 차고 있으면, 어, 됐다. 에어가 안 차 있네. 자, 잠그고, 자, 물을 지금 지하수를 농어촌공사 물하고 지하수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. 거의 한 반 가까이 이제 차고 있네요. 예. 그리고 저희 이제 포도밭 바로 옆에 한켠에 이제, 이제 배추, 예, 배추를 지금 다 또 수확을 하고 있습니다. 저 위에도 있고요. 어, 여러분들도 이제 어, 모든 채소나 과일들 전부 다 이제 어, 추수를 다 해야 될 겁니다. 예, 내일부터 굉장히 추워요. 굉장히 춥기 때문에 어, 뭐 저희 영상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분들도, 예, 옷을 조금 더 따시게, 예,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면, 예, 건강을, 예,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저희 포도밭으로 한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스프링클러를 돌리려고 합니다. 한 두 시간 정도, 예, 돌리려고 하는데, 아, 요 오랜만에 와가지고 여기 포도밭에 걸으니까 아직 잎들이 붙어 있긴 붙어 있는데요. 어, 만지니까 이렇게 조금 흔드니까 쭉 떨어집니다. 떨어지고, 자, 이제 겨울이 왔구나 라는, 예, 딱 보입니다. 왔구나 라는 게 딱 보여요. 하, 원래 쌩쌩하게 파릇파릇하게 잎들이 다 그랬는데 지금 거의 다 말라가지고 바시락바시락 거립니다. 예. 자, 밸브를, 스프링클러를 돌려야 되니까 밸브를 일단 저 점적 밸브를 다, 예, 잠그고 있습니다. 저희는 이제, 어, 하나로 탁 했으면 됐는데 처음 시설할 때 그거를 잘못했어요. 그래가지고 일일이 고랑고랑마다 이제 점적 호스 밸브를 다 잠가줘야 됩니다. 그게 참 에라입니다. 에라. <laughs> 자, 안 그래도 어제 어, 사과 수확이 끝나가지고 제가 몸살이 엄청 났어요. 와가지고 약도 먹고 잤고, 어, 지금도 갤갤거립니다. 목소리도 어, 코맹맹한 소리가 계속 좀 들리고 그랬습니다. 어, 목도 지금 조금 아프고요. 하, 조금 쉬어야 될 것 같기도 한데, 어, 아직 저희 시골 농촌에는 일이 아직 많습니다. 한겨울이 아직 안 다가왔거든요. 그래서 어, 아직 일이 많아요. 아, 이런, 이런 블랙 사파이어 같은 경우는, 예, 진짜 제 손목만하게 굵습니다. 예. 야, 이거, 이게 이 년생이라고 믿겠습니까? 참 대단하죠. 예. 엄청납니다. 예. 예, 이것도 마찬가지고. 굵기가, 와, 진짜 굵죠. 아, 잎들이 다 떨어지고 가지만 무성하게 남으면 나중에 이제 또 전정도 해야 되고 겨울 내년 초에, 그죠? 눈만 또 많이 안 내렸으면 좋겠습니다. 예. 이제 뭐 시청하시는 분들은 눈 또 기다리시는 분도 또 따로 계시겠지만은 그렇게 저는 이제 반갑지 않습니다. 예. 운전하는데도 별로 안 좋고, 저 시설 해놨는데 또, 어, 무너질까봐 또 걱정되고, 예, 이런 세망 같은 거 또 다 걷어줘야, 또 일일이 또 다 걷어줘야 되죠. 일이 두 배, 세 배 많아집니다. 눈은 될 수 있으면 안 왔으면 좋겠다. 겨울비는 뭐 간혹가다. 야, 이게 떨어졌어요. 야, 갈피가 무겁긴 무거운가 봅니다. 예, 제가 여기, 여기 집어놨거든요. 예, 세망을. 와, 이게 떨어질 정도면, 야, 갈피 이거 한번 걷어야 되겠다. 야, 무겁네. 아, 이거 뭐 옆에가 소나무 밭이라서 여기도 엄청납니다. 이제 위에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. 예. 아, 심각합니다. 심각해. 자, 오늘 이제 스프링클러를, 예, 한 두 시간 돌리고, 예, 오늘 포도밭에는 물을 싹 마무리하고, 어, 이제 다시 또 밸브를, 밸브들을 다 싹 열어야 되겠죠. 예, 그거까지 오늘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저는 이제 배추 마무리하고, 예, 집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뭐 스프링클러는 돌려놓고, 예, 집으로 가는 걸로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이제 포도밭이나, 예, 어, 물을 마, 마지막으로 주시는 분들도 오늘 계실 거예요. 예, 마지막으로 싹 한번 주시고, 예, 밸브 항상 열, 열어야 된다는 거 까먹지 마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저같이 이제 또 너무 무리해서 일하시면 또 건강이 해로우니까, 어, 쉬엄쉬엄 하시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포도밭에서 오돌농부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